네, 사기인 것 같습니다. 여기 지금 0.004라고 나오잖아요. 피도 계속. 근데 말이 나중에 보내고 나니까 바뀌어요. 사기, 완전 사기인데 내가 걸렸네요. 200 몇십만 원 그냥 앉아서 그냥. 여기 보세요. 0.0 보내고 나니까 0.0, 0.04 얼마였는데 0.499라고 하면서 자기네가 잘못했대요. 직원이. 말이 안 되잖아 지금. 맨날 며칠을 이걸 가지고 보낸 영수증 보내고 다 했는데 이게 이렇게 사기를 치네요. 이제는. 야, 진짜 피까지 다 빨아먹네 얘네들. 나는 내 거를 찾기 위해서 하는 건데 이렇게 사람들 피까지 빨아먹으려고 이렇게 하는 사기꾼들도 있네요.